이번 운동 영상은 당뇨병 어르신분들께 적합한 운동으로 구성하였습니다. 당뇨병 학회의 노인 당뇨병팀에서 해당 운동에 대한 교육 자료도 홈페이지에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건강한 노년을 위한 운동 습관 337 운동. 오늘은 수요일 운동입니다. 수요일은 하체에 집중하는 날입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운동은 유산소 운동인데요. 오늘은 이제 실외 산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외 산책은 이 나머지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 균형 운동과 꼭 같이 하지 않으시고 따로 나누어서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실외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한 30분 정도 산책을 하시고 들어오셔서 나머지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산책을 잘 하고 들어오셨나요? 그러면 오늘 집에서 하는 운동 의자 잡고 다리 옆으로 벌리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의자 잡고 다리를 옆으로 벌리는 동작입니다. 이 옆 엉덩이 근육은 걸음이 굉장히 중요한 근육이라서요. 이 동작은 필수 동작입니다. 자, 먼저 이제 넘어짐 예방을 위해서 한 손은 의자를 잡으시고요. 오른쪽 다리 먼저 하겠습니다. 다리를 옆으로 벌리실 때 엉덩이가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왼쪽 엉덩이 힘을 주시고 천천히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넷, 다리를 꼭 계속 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섯, 한번 내려놓고 해도 됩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여기서 이 의자는 넘어짐을 예방하기 위해서 잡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앞에 놓는 게 편하면 앞으로 놓으시고 옆에 있는 게 편하면 옆에 놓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이 다리가 움직이는 것을 느끼기 위해서 손을 엉덩이에 대고 하시면 좋고요. 다섯, 천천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반대쪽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한 번씩 쉴 때 허리 펴시고 배를 한번 등 쪽으로 당겨 주십시오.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다시 허리 펴고 배 등 쪽으로 당기고 시작. 하나. 이 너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벽 잡고 까치발 들기입니다. 먼저 팔을 편 거리에서 서주시고요. 다리는 붙이셔도 좋고 약간 벌리셔도 좋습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요. 이때 까치발을 들 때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까치발 들기를 하실 때 이렇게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종아리 근육보다는 팔의 힘을 쏠려서 종아리 근육 운동이 덜 됩니다. 가급적 팔을 편 상태에서 팔이 구부러지지 않게 종아리 근육을 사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이게 팔이 자꾸 앞으로 구부러지려고 하시면은 뒤꿈치를 조금만 들어서 종아리 근육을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꾸 몸이 앞으로 쏠리려고 하시면은 발의 중간 부분에 힘을 주시고 종아리 근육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동작은 벽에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입니다. 벽에 등을 대시고 발의 거리는 벽에서 내 발 사이즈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내놓으시고요. 다리는 이 엉덩이 너비로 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발끝을 살짝 이렇게 바깥을 향해서 열어주시면 좋습니다. 양손을 가슴 앞에서 교차를 시켜주시고요. 벽으로 등을 밀면서 미끄러졌다가 벽으로 밀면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하나, 밀면서 둘, 밀면서 셋, 밀면서 넷, 밀면서 일어나시고 다섯, 밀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벽에서 등이 떨어지지 않도록 하시고 무릎을 안쪽으로 모이시면 아프실 수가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방향으로 무릎이 같이 내려가도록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무릎 위쪽에 허벅지 힘을 쓰셔서 넷, 밀고 올라가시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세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스트레칭과 균형 운동에서 벽 잡고 등 늘리기 동작입니다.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양손을 어깨 높이에 벽에다 손을 대시고 진행하시겠습니다. 어깨 높이 벽에 대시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허리를 스트레칭 시키는 동작이고요. 고개를 숙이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앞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쉬시면 됩니다. 팔에는 힘을 빼주시고요. 허리를 가급적이면 늘릴 수 있도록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호흡을 같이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셨다 내쉬면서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었다가 다시 한번 숨을 들이셨다 내쉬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팔에 힘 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다음은 어깨 돌리기입니다. 오래 서 계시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하시면 좋고 그냥 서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 양손을 어깨 봉에 올리시고요. 어깨를 최대한 크게 돌리시면 됩니다. 둘, 이 팔꿈치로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고 다섯, 등 근육을 많이 조여주세요. 여덟, 아홉, 열. 쉬었다가 같은 방향으로 돌리셔도 좋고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도 좋습니다. 자, 하나, 이번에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고 한 번 더 뒤로 돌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다음 동작은 균형 감각을 키우기 위한 일자 걷기입니다. 벽으로 이동하셔서 넘어짐을 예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넘어질 때 벽을 잡으시라고 벽 옆에 서서 하겠습니다. 한 발 앞쪽에 뒤꿈치를 붙이고 한 발씩 천천히 이어 붙여서 일자로 걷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셋, 넷. 넘어질 것 같으면 발을 옆으로 대지 말고 벽을 짚으십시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이 길면 계속 가시면 되고요. 벽이 짧으시면 뒤로 돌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에 1분 정도 걸으실 수 있게 50보 정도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다시 10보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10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50보를 걸어봤습니다. 한 번에 1분 정도 균형 운동하는 것을 구성하였기 때문에 50보를 걸으시면 되겠고요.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나머지 두 번 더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수요일 운동을 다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 운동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기부 눌러주시고요. 목요일 운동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